창세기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칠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아멘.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짓이라는 것이 다 드러나는데도 오히려 당당하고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철면피라고 합니다. 얼굴에 철판을 깐 사람이라는 말이죠. 염치 없고 뻔뻔스러운 사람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본문에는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이 받을 복을 가로챈 이야기가 나옵니다. 본문의 말씀으로 부친을 속여 축복을 가로챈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야곱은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채기 위하여 어머니 리브가와 모의하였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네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은 자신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는다는 것 때문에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는 사랑하는 아들 에서를 불러 장자로 인정하여 세우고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불러 너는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라고 하였습니다. 신이 난 에서가 사냥기구를 챙겨 들로 나가자 리브가는 아들 야곱에게 조금 전에 이삭과 에서가 나눈 이야기를 다 들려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야곱은 절대로 안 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며 벌쩍 뛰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축복을 가로채기 위하여 모의하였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에게 자신의 말을 따르라고 하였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라고 하였습니다. 리브가는 애정어린 목소리로 야곱을 향하여 내 아들아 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 말을 따르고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너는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것으로 네 아버지 이삭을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한 후에 줄곧 주부로서 가족의 식사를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의 식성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 이삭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도 잘 알았습니다. 그녀는 새끼 염소를 가지고 아버지 이삭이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별미가 만들어지면 너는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갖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이 축복을 받기 위한 일이라면 리브가는 무엇이든지 하였을 것입니다. 그녀는 야곱에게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하라라고 하였습니다. 십삼 절에도 내 말만 따르고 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두려워하여, 두려웠으나 어머니의 모의에 참여하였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여호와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어머니 리브가의 말을 들은 야곱은 두려웠습니다. 야곱은 부친 이삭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부친 이삭은 늙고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자 무엇이든지 손으로 직접 만져 확인하였습니다. 야곱은 부친이 틀림없이 자기도 만져볼 것인데 그러면 에서가 아니라 야곱인 것이 발각될 것을 알았습니다. 이삭은 야곱을 아버지를 속이는 자로 인식할 것이고 아버지 이삭은 자기를 속인 야곱을 축복하기는커녕 저주할 것이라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족장들의 축복과 저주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라고 믿었습니다. 야곱은 부친의 저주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릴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저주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그녀는 더 이상 이삭을 복과 저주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족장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녀에게 이삭은 고기를 탐하는 늙은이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불신자였지만은 이삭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인정하였습니다.
아비멜렉은 이삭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고 미워하였습니다. 또 그 땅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삭이 우물을 파는 족족 막을 때 가만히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던 아비멜렉은 이삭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친구 아후삿과 군대장관 비골을 데리고 이삭에게 찾아와서 평화조약을 체결하자고 했습니다. 그날 이삭은 그들의 비겁한 행동에 대해서 책망하였습니다. 그 후에 그들을 위해서 잔치까지 베풀고 평안히 돌려보냈습니다. 이것이 영의 사람 이삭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영의 사람 이삭이 어느 날부터 육의 사람이 되고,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중시하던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서부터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잃었습니다. 맏아들 에서는 신앙의 정통을 버리고 가나안 헷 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왔습니다. 전에 없던 인간적 욕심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근심거리였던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요리하여 자기 입에 넣어주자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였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잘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불평하고 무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에서를 축복할 것이라는 결심을 굳혔고 장자 축복식을 통하여 몰래 그 아들 에서에게 복을 축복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삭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순종할 때 리브가는 이삭을 하나님의 선지자, 영감의 사람으로 여기고 존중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노욕을 부릴 때 리브가의 눈에 비친 이삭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 하나님께서 떠나버린 인간으로 보여졌습니다. 노욕과 노탐에 빠져있는 노인으로만 보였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의 사람, 사람이었던 이삭을 존중하고 사랑하였으나 욕심 많은 인간 이삭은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 영감의 저주, 맹탕이야. 저주할 때면 해봐. 겁낼 것 없어. 그 저주 내가 책임질게. 이렇게 된 것입니다. 저주가 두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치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야곱이 담대해졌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저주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세운 모의에 참여했습니다. 죄는 이렇게 빨리 오염되는 것입니다. 부친 이삭에 대한 존경심이 사라진 야곱은 즉시 염소 떼개로 가서 염소, 새끼 염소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어머니의 말대로, 어머니의 명하는 대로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하나님을 떠나고 예배와 감사, 찬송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면 우리 주변의 사람이 우리를 업신여길 것입니다. 우리를 업신여기는 사람이 자꾸만 늘어갈 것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도 속임을 당하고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재빨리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멀리했던 것을 회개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부친 앞에서 자신을 에서로 가장하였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았어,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이 염소 새끼를 가져다가 어머니에게 드리자 리브가는 남편 이삭이 좋아하는 별미를 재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음식을 다 만든 리브가는 집안에 있는 에서의 좋은 옷을 가져와서 야곱에게 입혔습니다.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부분에 붙였습니다. 에서인 것처럼 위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야곱의 손에 들려주었습니다. 이렇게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로 위장시켰습니다. 드디어 야곱은 이삭에게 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불렀습니다. 누워있던 이삭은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야곱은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습니다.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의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얼마나 천연덕스러운 행동입니까? 야곱의 손에 음식을 돌려준 리브가는 야곱이 이 역할을 잘할 수 있을까를 걱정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에서의 역할을 너무나도 잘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맏아들 에서가 장자 축복식에서 복을 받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와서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은 모든 것을 은밀하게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을 리브가가 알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는 남편 이삭과는 달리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야곱이 장자의 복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삭이 생각을 바꾸지 않을 것이라고 예견한 그녀는 이삭에게 부친을 속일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이삭은 부친을 속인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저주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리브가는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릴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적극적으로 어머니의 말을 따라서 행동하였습니다. 마침내 부친 이삭을 속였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형 에서가 받을 복을 자기가 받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부친을 속이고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를 속인 야곱은 마침내 에서가 받을 복을 가로챘습니다. 이삭은 자기 앞에 있는 사람이 에서인가를 확인하고 또 확인하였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렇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리 그러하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가져간 야곱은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습니다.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삭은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며칠씩 걸려서 사냥하여 돌아왔는데 오늘은 불과 몇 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 별미까지 만들어 가져왔으니 이렇게 빠를 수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거짓은 거짓을 계속해서 낳는 것입니다. 야곱은 더 담대하게 거짓을 말하였습니다. 야곱의 말처럼 오늘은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잡게 하셨나 보다 라고 생각했던 이삭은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야곱이 예상한 대로 이삭은 자기 앞에 있는 자가 에서인가를 확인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에서의 몸에는 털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만져보면 쉽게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삭에게 가까이 가자 이삭은 야곱을 만지면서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음성은 야곱의 음성인데 손은 에서의 손일 수가 있습니까? 목소리만으로도 분별할 수 있는 일을 목소리를 듣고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목소리가 이 야곱의 음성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속아 넘어왔습니다. 이삭은 자기 앞에 별미를 가져온 사람이 에서인지 야곱인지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영이 어두울 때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야곱은 다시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라고 물었습니다. 야곱은 주저하지 않고 그러하니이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삭은 축복을 받을 사람이 에서야만 한다는 것에는 조금, 조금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삭은 확인하고 또 확인하였지만은 작은 아들 야곱에게 속고 말았습니다. 부모를 속이는 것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일이지요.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을 보면 아비를, 어미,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를 조롱하는 자, 어머니를 속이는 자, 순종하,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삭은 야곱을 에서로 착각하고 축복하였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리라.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은 야곱을 에서로 착각하고 야곱이 가져온 염소 고기로 만들어진 요리를 에서가 들에서 사냥한 고기인 줄 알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야말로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축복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삭은 야곱이 가져온 포도주도 마셨습니다. 이렇게 먹고 마신 후에 이삭은 야곱에게 내게 가까이 와서 입 맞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그에게 입을 맞출 때 에서의 옷에서 나는 향취를 맡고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향취라고 했지만은 에서의 옷에서 나는 향취는 이 향긋한 향수 냄새는 분명히 아닙니다. 이것은 어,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흘렸던 땀 냄새와 풀 냄새, 에서의 몸에서만 나는 체취일 것입니다. 이것을 이삭은 내 아들의 향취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삭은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야곱이 자기를 속이고 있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자기 앞에 고기 요리를 가져온 사람이 에서인가 아닌가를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그는 에서가 복을 받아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확인하였지만은 이삭은 야곱에게 속고 말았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이름까지 말하면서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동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의 말씀에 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했습니다. 야곱이 부친을 속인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한 속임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행위이고 정당한 일이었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목적이 좋다고 해도 방법이 옳지 않으면 그것은 정당한 것이 아닙니다. 그 결과가 누구에게 유익을 주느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유익이 되는가 하는 것을 헤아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한 일이었습니다. 자기 생각이었습니다. 자기의 결정이었습니다. 자기의 사상이었습니다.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 뜻을 관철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내 뜻을 관철하는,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리브가와 야곱은 에서가 받을 복을 가로채기 위해서 함께 모의하고 부친 이삭을 속였습니다. 철면피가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소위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한 일이었습니다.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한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것은 믿음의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악한 인간의 악한 모의와 악한 행동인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리브가와 야곱이 부친 이삭을 아무리 이렇게나 쉽게 속일 수 있었던 것은 부친 이삭이 눈이 어둡고 고기를 탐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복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자, 하나님을 멀, 점점 멀리하자 그런 육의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누구든지 영적 분별력을 잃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면 사람들에게도 수치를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지만은 자신을 속인 야곱을 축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야곱을 에서로 착각하고 축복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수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일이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또 리브가와 야곱은 에서가 받을 복을 가로채기 위해서 함께 모의하고 부친 이삭을 속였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믿음의 행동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악한 인간의 악한 모의였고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리브가와 야곱이 이렇게 부친 이삭을 아무렇게나 이렇게 속일 수 있었던 것은 부친 이삭이 눈이 어두웠고 고기를 탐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자 이렇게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으나 자신을 속인 야곱을 축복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수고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주님, 그렇게 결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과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